요한 일서 사 장 십이 절에서 십육 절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은 사랑이라, 여기에서 사랑, 여러분들이 들으실 때 실천이라고 하는 그 느낌을 같이 받으시고 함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미국에서 서울로 가는 방법 중에 어떤 사람이 이렇게 말합니다. 차편으로 가는 게 제일 낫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람들이 깜짝 놀랍니다. 차편으로 가는 방법이 있나? 라고 말을 하니까 그 친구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갈 수 있지. 보스턴에서 차를 타고 캐나다를 지나서 알래스카를 지나서 그리고 배를 타고 블라디보스톡으로 가서 거기서 내려서 평양으로 해가지고 판문점을 통과해서 서울로는 정말로 좋은 방법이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미국에서 산 사람들, 한국에서 사는 사람들, 비행기를 타봤고 차를 타봤고 미국이 어디 있는 줄 알고 서울이 어디에 위치해 있는 줄 알면은 이 이야기를 들으면 엉뚱하다 이렇게 생각할 것입니다. 그건, 그건 실현 불가능한 일이죠. 그런데 그 방법도 서울로 갈 수 있는 방법이기는 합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자녀는 부모에게 잘 하고 싶어 합니다. 그리고 부모는 또 자녀들이 잘 커주기를 바랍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바란다라고 할 때 그 바람에 대한 기준이 내 기준입니다. 자식들이 잘 되기를 바라는데 내가 생각하는, 자녀들이 부모님을 생각할 때 잘하고 싶은데 내가 생각하는 방향으로 잘하고 싶은 겁니다. 부모님이 잘해야 되고 자녀가 또 잘해야 되는 것은 기본적으로 깔려 있는 것입니다. 부모가 자녀가 원하는 대로 하는 것이 자녀가 잘 될 것이다라고 생각하는 경우는 참 많이 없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자녀들이 원하는 부모님과 정말로 자녀를 위해서 부모가 있어야 할 자리는 서로가 잘 모르기도 한 것입니다. 그게 우리 인생이죠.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저는 하나님, 하나님은 사랑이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기를 원하는데, 하나님은 사랑, 우리가 사랑을 실천할 때에 하나님을 거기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고 경험할 수 있는데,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은 바울은 좀 뭐라고, 뭐라고 하나? 어, 좀 충격적인 메시지를 우리에게 던집니다. 먼저 첫 번째 것을 보게 되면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하나님을 본 사람은 이 세상에 아무도 없다라고 말을 합니다. 십이 절 첫 번째를 보게 되면 그렇죠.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다라고 말을 합니다. 이 세상에는 하나님이 없, 본 사람이 없으니 이 말씀에 근거하면은 이 세상에는 사랑이 없는 것입니다. 사랑이 없는 거예요. 이 세상에는 사랑이 없으니 무엇만 있습니까? 시기, 질투, 분쟁, 투쟁 밖에 없는 것입니다. 두 번째, 사도 바울은 또 우리에게 더 충격적인 메시지를 던집니다. 이 세상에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은 아무도 없다라고 말을 합니다. 자기가 스스로 죄인이라 하고 스스로 무릎 꿇는 사람이 이 세상에 없다라고 오늘 바울은 우리에게 충격적인 메시지를 던져줍니다. 그러니 용서의 개념이 우리의 삶에는 없는 것입니다. 순종의 개념, 맹종의 개념, 복종의 개념은 우리의 삶에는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한다는 메시지는 우리의 삶에는 전혀 찾아볼 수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바울은 또 우리에게 충격적인 메시지를 던져줍니다. 이 세상에 성령을 받은 사람은 어디에도 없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말하기를 자기가 주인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외에 자기 외의 모든 존재는 자기를 따라야 하고 자기의 굽신거려야 하고 자기를 섬겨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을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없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사랑이 없는 삶을 살게 되는 겁니다. 오늘 이 자리에 모인 우리가 바울이 우리에게 주는 이 메시지를 받을 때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나 사랑은 있다라고 생각하나 오늘 이 자리에 모여있는 저와 여러분들은 보다 더 심각하게 한번 자신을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나에게 사랑이 있는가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한다는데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는가? 여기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섬기며 내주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다 하는데 내가 성령을 받은 기억이 우리에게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자, 이제 본문을 보겠습니다. 십이 절을 보게 되면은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신다 하십니다. 십삼 절에 그의 성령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우리가 그 안에 거하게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십오 절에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하나님이 그 안에 거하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없다 하였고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다 하였는데 바울은 우리에게 동일하게 메시지를 계속하여서 증거하고 있습니다. 무엇 때문에 바울은 이와 같이 충격적이고 임팩트가 강한 메시지를 우리에게 거꾸로 이렇게 접근하고 있을까요? 바울은 하나님이 하나님을 본 사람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싶은 것입니다. 그러면 바울이 이 성경을 기록하게 된 배경이 참 중요한 것입니다. 요한 일서는 거짓 선지자, 또 그 시대의 영지주의자들, 영지주의자들은 영은 귀하나 몸은 아무런 가치가 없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입니다. 영은 귀한데 이 육체는 아무런 가치가 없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입니다. 십이 절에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라고 하는 것은 우리한테 하는 메시지가 아니라 영지주의자들에게 또 그것을 따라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왜 이 말을 하느냐? 영지주의자들은 하나님을 눈으로 보아야만이 하나님을 만난 것이다 라고 강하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이 이 세상에 없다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이 영지, 왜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을 하느냐? 예수님을 영접하면, 그러면 영접한 사람이 없다라는 거죠. 누가? 영지주의자들은요. 무엇을 선포합니까? 영지주의자들은 예수님을 영접한다고 하는 것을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죄에서 자유를 얻은 것이 아니라 무지에서, 무식에서 해방된 것을 그들은 예수를 영접하고 구원받은 것이다라고 가르치고 있었던 것입니다.
무지에서 탈출한 것, 해방하는 것이. 그러니 바울은 너희들 가운데 예수를 영접한 사람은 없는 겁니다. 너희들 가운데 하나님을 본 사람은 없는 겁니다. 그들 가운데는. 자, 또 말합니다. 성령을 받은 사람이 이 세상에 없다 하나 누구에게 말하고 있습니까? 바로 영지주의자들, 또 그 영지주의자들의 가르침을 따라가는 그들에게 말합니다. 성령의 내재는 언제 일어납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세주임을 고백하는 그 순간에 동시에 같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마태복음에 이런 메시지가 있죠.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그랬습니다. 그 이름을 무엇이라 하라? 임마누엘이라 하라 그랬습니다. 이는 그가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심이라. 그 일을 누가 하십니까? 예수께서 가시면 누구를 보내주신다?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신다 했습니다. 그런데 이 성령의 내재를 경험한 사람이 없다라고 누구에게 말합니까? 영지주의자들 향해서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의, 그들의 가르침을 쫓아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반쪽짜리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그들에게 메시지를 선포하는 겁니다. 너희들에게, 너희들 가운데 성령의 내주를 경험한 사람이 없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영지주의자들은 성령을 받았다고 하는 것을 뭘 말하느냐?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이 경험할 수 없는 초자연적인 경험을 한 사람들, 무아지경 속에서 체험한 그러한 것이 있는 사람은 성령의 내재를 경험했다라고 가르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 성경이 아닌 혼자 서서 기도하다 어, 혼자 무엇을 하다가 하늘에서 떨어지는 걸 보았고 꿈을 꿨는데 무엇을 보았다고 하는 그러한 특별한 체험들이 있는 자가 성령의 내주함을 경험했다라고 영지주의자들은 말합니다. 자, 이제 영지주의자들이 왜 이 육체는 의미가 없고 영이 귀하다 하는 것을 주장하는지 알겠죠. 오늘날 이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만난다고 하는 의미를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이렇게. 반드시 눈으로 뭔가를 봐야 되고 뭔가 체험되어져야만이, 뭔가 초자연적이고 무아지경인 상황 속에서 어떤 음성을 들어야만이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고 하나님을 아는 것이다라고 생각하는 무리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세월을 생각해 보십시오. 수천 년의 세월이 지났는데 동일하게 영지주의자들의 가르침을 그대로 누가 가르쳐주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가지고 있습니다. 어연중에 우리 속에는 영지주의자들의 생각을 틀을 가지고 있는 거죠. 무엇이라고? 이 몸이 계속해서 나를 괴롭게 한다는 거죠. 이 몸만 없었으면 내가 괜찮을 것인데 이 육체가 나를 고통스럽게 하고 육체가 죄를 지음으로 인해서 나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계속 단절되어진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내 속에 있는 그 영은 귀한 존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언젠가는 하나님께서 그 영과의 만남이 있을 것이다라고 고백, 고대하게 되죠. 그래서 말씀이 아닌 신비한 것을 쫓아서 사람들은 찾아가기를 시작하는 겁니다. 뭔가를 듣기를 원하고 뭔가 사람들이 경험하지 못한 것에 매달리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지체 여러분, 사도 바울이 지금 이 메시지를 시대에, 그 시대에 우리에게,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무엇을 말하고 싶습니까? 하나님을 본 사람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청소년들이 아이돌을, 아이돌들에 대해서 열광을 합니다. 그런데 있죠, 아이돌들이 자랑하는 순서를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나 콘서트 봤는데 거기 가니 유명한 A가 있더라. 와! 그랬어요. 그런데 어떤 아이가 옆에서 말합니다. 나 그 A와 사진 찍었다. 와가 된 겁니다. 그러니 그 옆에 있는 아이가 난 사진 좀 찍고 걔가 내한테 에스엔에스도 보내줬다. 와! 하는 겁니다. 이제 마지막 한 방이 남았겠죠. 보았고 사진도 찍었고 에스엔에스 보냈는데 걔 우리 집에 왔다. 네, 그와 악수했고 걔를 만졌다. 끝났죠? 여러분, 본 것이 강할까요? 내 속에 내주하는 것이 강할까요? 하나님은 보았다, 내주한다에 대해서 하나님은 무엇이 강하고 무엇이 약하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본 것이나 만난 것이나 손잡은 것이나 사진 찍은 것이나 하나님은 동일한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반응하는가 이겁니다. 여러분, 우리들 가운데 보았다, 하나님 보았다. 그래? 나 손잡았어. 어, 그래? 나 병 나았어. 엄마야! 가 되는 거죠. 우리 모습인 겁니다. 그런데 오늘 바울은 그게 아니라 라고 하십니다. 그것을 바로 영지주의자들이 너에게 미친 영향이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지체 여러분, 오늘 바울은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십육 절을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라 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사랑이란 메시지를 어디서부터 들었습니까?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주여 어서 오시옵소서 마라나다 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계시록 마지막 절까지 온통 사랑으로 감겨져 있고 뭉쳐져 있고 그냥 조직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결정체가 무엇이었습니까? 사랑을 잃어버린 우리, 사랑을 알지 못하는 우리, 시기와 질투와 죄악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그것이 살아가는 방법이라 알고 있는 우리에게 하나님은 당신의 독생자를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그냥 사랑으로 우리를 정복해 버려 버리셨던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들 앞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십이 절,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입니다. 사랑하면 그가 우리 안에 내주하시고입니다. 십삼 절 보시죠. 똑같은 메시지가 십육 절까지 계속 연결되어 주고 있습니다. 성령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우리가 그 안에 거하고 그가 우리 안에 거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 아버지가 아들을 세상의 구주로 보내신 것을 우리가 보았고 증언하노니, 십오 절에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하나님이 그의 안에 거하고입니다. 여러분, 본 것을 선택하겠습니까? 거하고를 선택하시겠습니까? 우리는 본 것이나 만진 것이나 찍은 것이나 들은 것이나 내 속에 거주한 것이나 똑같은 것입니다. 하나님이신데요. 우리가 큰 것이 아니라 우리는 피조물인 겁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타내신 바 되었고요. 그 하나님이 우리 속에 내주하신다 하십니다. 어떤 사람에게요? 사랑하는 사람에게 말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는 이 시대적인 환경 속에서 이미 이천 년 전에 하나님의 사람을 통하여서 내가 누구인가 하는 것을 이렇게 명확하게 우리에게 던져주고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하나님에 대한 간절한 소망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과 대면하고 싶고요. 하나님과 함께하고 싶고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싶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죠. 내가 너에게 보여주었지 않느냐. 무엇으로? 서로 사랑하며. 하나님은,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사랑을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그 사랑을 통하여서 내주하시는 하나님, 심지어는 내가 그 하나님 앞 안에 거하게 되는 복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계시록 요한복음 십오 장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너희가 내 안에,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 대로 구하라. 그대로 이루리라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본 사람보다, 우리 입장에서는 본 사람보다 내주한 것이 훨씬 강하고 친근감이 있으며 그것은 실제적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은 그 하나님이 내 속에 내주하는 것입니다. 사랑은 동적인 개념이 아닙니다. 용서라고 하는 것은 동적인 개념이 아닙니다. 순종, 동적 개념이 아닙니다. 이 단어들은 항상 우리에게 역동적으로 다가오죠. 그것을 누가 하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것 아닙니까? 사랑하니 독생자를 우리에게 주셨고 용서하니 그 독생자를 십자가에 죽게 하셨던 것입니다. 그가 우리를 사랑하니 그는 순종함으로 기꺼이 그 일을 감당하셨죠. 용서, 사랑, 겸손, 순종, 어느 것도 동적 개념이 아니라 거기는 역동적으로 우리에게 와닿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존재하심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가장 친근한 단어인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의 내주를 통하여 하나님과의 지속적인 동행을 하는 사람이 누구입니까? 하나님이 내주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내가 그 하나님과 함께하는 존재인 것입니다. 성령을 통하여서 우리는 무엇을 경험합니까? 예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을 깨닫고 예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주신 그 지혜를 발견하도록 성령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그래서 성령은 주께서 가시고 난 후에 우리에게 함께 내주하셔서 무엇을 하십니까? 하나님과 지속적인 교제를 하도록 도와주시는 것입니다. 결론이 무엇일까요? 사랑에 맞춰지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은 사랑이라고 오늘 우리에게 선포하고 있고 말씀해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가 성령의 내주를 경험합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자신의 구세주로 영접한 사람들입니다. 성령의 내주가 없이는 누구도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다라고 고린도전서 십이 장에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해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여러분, 죄에서 자유함을 얻는다고 하는 것은 내가 무엇을 보고 무엇을 듣고 무엇을 만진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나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이 땅에 보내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내 주인으로 모시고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고백하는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것이요, 하나님의 내주하심을 우리가 고백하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다시 말씀을 드립니다. 하나님을 보아야만이 만나는 것 아닙니다.
성령의 내주라고 하는 것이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이상한 소리를 듣고 이상한 것을 보고 이상한 것을 체험한 것이 성령의 내주가 아닌 것입니다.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이 무지에서 탈출하여지고 그리고 무식한 것에서 벗어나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죄에서 해방되어, 해방되어지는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그리스도를 나의 하나님의 아들이라 인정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그 메시지를 선포하기 위하여 우리에게 임팩트가 강하게 접근했던 것입니다. 이 세상에 누구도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다 말하며 이 세상에 누구도 성령의 내주를 경험한 사람이 없다라고 말했으며 이 세상에 누구도 예수를 자신의 구세주로 영접한 사람이 없다라고 말하시면서 영지주의자들을 향하여서 또 그의 가르침을 따라서 살아가는 사람들, 그리고 이 시대에 하나님의 메시지를 듣기보다는 미국에서 서울로 오는데 차편으로 오는 것이 가장 빠르고 좋은 길이라면 거기에 귀가 솔깃한 한 모습으로 우리의 신앙의 모습들은 가장 간편하고 가장 정확하고 가장 논리정연하고 가장 순서적으로 기록되어 있는 메시지보다도 내가 생각하는, 내가 믿고자 하는, 내가 기대하는 쪽으로만 하나님을 생각하는, 그러므로 인해서 내가 만든 하나님에 대해서는 우리가 지극히 많은 지식을 이야기를 하는데 누구에게도 이해시킬 수 없고 누구에게도 그것을 말할 수 없는 성경에 말하고 있는 이 하나님, 바울은 이 하나님을 우리에게 증거하기 위해서 시대에 믿음을 방해하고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정보를 잘못 전달하는 영지주의자들을 향하여서 메시지를 선포하며 오늘 이 시대에 우리도 모르게 그들의 가르침이나 우리도 모르게 이 육체의 어떤 그러한 허망함, 무가치함을 주장하고 영적인 것에 대한 무조건적인 맹신, 가치를 부여함으로 인해서 교육받지 않은, 그러나 너무나 자연스럽게 영지주의자의 영향을 받아가고 있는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바울을 통하여 메시지를 전파, 전포, 전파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지체 여러분, 내가 알고 있었던 것보다 하나님께서 지금 말씀하시는 이 말씀을 통해서 알려주시는 것이 내가 알게 되는 가장 중요한 내용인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들이, 영지주의자들이 하나님과 우리의 기독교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말씀에서 말하고 있지 않는 것을 통하여 말함으로 그들이, 저 사람은, 저는, 그들은 우리에게 바른 기독교를 말해주지 않고 바른 하나님을 말하지 않습니다. 말씀이 우리에게 바른 하나님을 말해주고 있고 말씀이 바로 우리에게 바른 그리스도인을 말씀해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말씀을 통해 선포되는 것이 하나님에 대한 것이고 그리스도인을 말하는 것입니다. 잘못된 것에 현혹되기보다는 바르고 분명한 것을 실천함으로써 내주하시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가운데 하나님, 하나님은 사랑이다. 실천을 통하여 그 내주하시는 하나님을 체험하고 사랑을 통하여서 사랑을 선포하고 사랑을 자랑하고 용서를 표현함으로 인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삶 속에서 직접 대면하고 누리는 가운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